2025년 서울의 밤, 화려함의 정점을 찍는 서울가요대상이 열린 스카이돔은 그야말로 별들의 전쟁터였다. 눈부신 조명과 환호 속 대한민국의 내로라 하는 톱스타들이 저마다의 화려함을 뽐내며 레드카펫을 수놓았다. 반짝이는 아이돌의 군무, 여신처럼 우아한 여배우의 드레스, 살아있는 전설들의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가 터져나올 때마다 팬들의 함성은 하늘을 찔렀다. 이 거대한 빛의 향연 속에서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역사의 한 페이지가 쓰여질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한 남자가 있었다. 번쩍이는 액세서리 하나 없이 그저 소박하고 단정한 네이비 슈트 차림으로 레드카펫에 발을 디딘 남자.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 김용빈이었다. 그의 등장은 폭풍전의 고요함과 같았다. 화려한 치장 대신 따뜻하고 진솔한 미소 하나만을 무기 삼아 등장한 그에게 현장의 모든 스포트라이트와 시선이 마치 자석처럼 이끌렸다. 팬들은 이미 경빈 오빠를 외치며 열광했지만 그는 그저 조용히 손을 흔들며 감사를 표할 뿐이었다. 이때까지만 해도 그 누구도 알지 못했다. 잠시 후 이 조용한 남자가 대한민국 전체를 거대한 감동의 소용돌이 속으로 몰아넣을 것이라는 사실을. 시상식의 열기가 무르익고 그의 이름이 호명되기 시작했다. 첫 번째 상, 올해의 감동상. 두 번째 상, 팬초이스 남자 솔로 부문. 그리고 세 번째 상, 베스트 발라드 트로트상까지. 무려 3관왕. 상복이 터졌다는 말은 바로 이런 순간을 위해 존재했다. 스카이돔은 경악과 환희로 뒤섞인 함성으로 가득 찼다. 하지만 진짜 클라이맥스, 진짜 신화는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세 번째 트로피를 받아들고 마이크 앞에 선 김용빈. 그는 잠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수만 명의 관객과 동료 가수들, 그리고 TV를 통해 지켜보는 수천만 명의 심장이 그의 숨소리 하나에 멈춰섰다. 마침내 그가 입을 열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건 노래를 잘 부르기 때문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순간 시간이 멈췄다. 함성으로 들끓던 스카이돔 전체가 거짓말처럼 얼어붙었다. 관객들의 숨소리마저 사라진 절대적인 정적. 바로 앞줄에 앉아있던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의 눈가가 파르르 떨리더니 이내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대형 스크린에 잡혔다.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어깨를 들썩였다. 베테랑 MC 김성주와 붐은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하고 울음을 삼켰다. 그들의 표정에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선 한 예술가의 영혼의 고백에 대한 깊은 경외심이 서려 있었다.
김용빈의 떨리는 목소리는 계속해서 모두의 심장을 파고들었다. 무대에서 내려와 혼자 울던 밤도 많았습니다. 제 노래가 과연 누군가에게 의미가 있을까? 아무런 힘이 되지 못하는 건 아닐까? 그렇게 느껴진 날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수상소감이 아니었다. 한 인간의 가장 깊고 아픈 곳에서 끌어올린 영혼의 독백이었다. 꿈을 가진 모든 이들이 한 번쯤 겪었을 좌절, 외로움, 자기 의심의 순간들이 그의 목소리를 통해 아프게 되살아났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 노래를 듣고 힘을 얻었다는 단 한 분의 편지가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여러분의 넘치는 사랑을 받게 돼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살짝 갈라졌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의 무게는 스카이돔의 지붕을 뚫고 하늘에 닿을 듯 강렬했다. 바로 그때 카메라가 국민 가수 임영웅의 얼굴을 비췄다. 그의 눈시울은 새빨갛게 달아올라 있었고 그는 나직이 중얼거렸다. 그 입 모양은 정확히 이렇게 읽혔다. 이 말, 내 인생에 새겨두겠다. 선배와 후배를 넘어 한 시대의 진정한 아티스트들이 서로의 영혼을 알아보는 경이로운 순간이었다. 소감의 마지막, 김용빈은 목청껏 외쳤다. 이 상은 저 혼자의 것이 아니라 저의 어둠을 밝혀주신 나의 사랑, 사랑빈 여러분 모두의 것입니다. 그 외침이 끝나는 순간 약속이라도 한 듯 스카이돔의 모든 관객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박수 소리는 천둥처럼 울려 퍼졌고 김용빈, 김용빈, 김용빈을 연호하는 함성은 거대한 파도가 되어 무대를 덮쳤다. 화려한 댄스 퍼포먼스도 눈을 현혹하는 특수 효과도 없었다. 오직 진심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 하나로 그는 3분 만에 대한민국을 하나로 만들었다. 이것이야말로 아티스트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마법이 아니겠는가. 이 3분의 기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시상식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오자마자 SNS는 그야말로 뒤집혔다. 불과 6시간 만에 조회수 300만 회를 돌파했고 실시간 트렌드는 온통 김용빈, 김용빈 수상소감, 위로가 되고 싶었습니다로 도배되었다. 이게 진짜 스타다. 무대도, 말도, 울림의 격이 다르다. 김용빈 때문에 오늘 밤 잠은 다 잤다. 얼마나 울었는지 모른다. 고맙다, 내 가수. 나는 트로트 안 듣는데 오늘부터 당신 팬이다.
이런 가수가 있다는 게 우리나라의 자랑이다. 댓글창은 성지순례가 되었고 팬들 사이에서는 자발적으로 용빈 챌린지가 시작됐다. 김용빈처럼 자신의 삶에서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었거나 위로를 받았던 순간을 고백하는 챌린지였다. 그의 진심은 또 다른 진심을 낳으며 선한 영향력에 거대한 물결을 일으켰다. 시상식이 끝난 후에도 감동은 계속됐다. 백스테이지에서 조용히 사라지려던 김용빈을 붙잡은 것은 팬들의 함성이었다. 사랑빈 팬클럽 회원들이 그를 둘러쌌고 한 중년 여성 팬이 다가와 울먹이며 말했다. 가수님, 당신이 내 삶의 이유예요. 정말 힘든 날마다 당신 노래 하나로 버텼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무대 위에서 굳건했던 김용빈은 결국 아이처럼 눈물을 쏟아냈다. 아티스트와 팬의 관계를 넘어 한 인간이 다른 인간에게 구원이 되는 숭고한 장면이었다. 그를 둘러싼 기자들마저 카메라를 내리고 말없이 박수를 쳤다. 한 대중문화 평론가는 이렇게 분석했다. 김용빈 현상은 단순히 트로트의 부흥을 넘어선다. 그는 진심이 가장 강력한 콘텐츠가 될 수 있음을 증명했다. 화려한 기교나 자극적인 마케팅이 아닌 삶의 태도 그 자체로 대중을 감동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지금 시대가 갈망하는 진짜 아이콘의 모습이다. 그의 감동은 국경도 가볍게 넘었다. 일본 팬들은 이렇게 순수한 영혼을 가진 아티스트가 있다니 K-팝의 깊이에 놀랐다고 SNS에 올렸고, 베트남과 태국 팬들은 언어는 몰라도 눈물은 통했다. 그의 눈빛이 모든 것을 말해준다며 감동의 후기를 쏟아냈다. 심지어 미국의 한 유명 음악 유튜버는 긴급 리뷰 영상을 통해 나는 K-트로트에 대해 전혀 몰랐다. 하지만 오늘 밤 나는 언어를 초월한 위대한 아티스트를 발견했다. 그의 목소리와 진정성은 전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일 힘이 있다고 극찬했다. 김용빈. 그는 서울가요대상에서 세계의 트로피를 들어 올렸지만 그가 진정으로 얻은 것은 트로피보다 훨씬 더 위대한 가치였다. 그것은 바로 사람들의 마음이었고 시대를 관통하는 위로라는 이름의 상징이었다. 그의 전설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노래와 무대로 우리의 삶에 또 다른 위로를 건넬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가 그의 다음 행보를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그날 밤 스카이돔에 울려 퍼진 그의 진심은 영원히 우리 가슴 속에 기록될 것이다.